중국산의 웅장함과 한국의 아기자기함을 함께 느껴볼 수 있는 천하제일봉. 여러분, 합천하면 어떤 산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철쭉으로 유명한 황매산? 가야산 국립공원에 속한 가야산? 저는 오늘 가야산 국립공원에 속하지만 가야산에 비해 잘 알려지지 않은 산 합천 남산제일봉을 추천하려 합니다. 기암괴석들이 불상을 이루는 듯한 모습 때문에 천불산으로 불리는 절승의 남산제일봉은 여러 가지 추천 코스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청량동 탐방지원센터에서 돼지골로 내려오는 코스를 선택하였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 지금 보이는 탐방지원센터에서 전망대까지는 영 점 팔 킬로미터로 초입에는 가파른 오름길로 시작되는데요. 집중해서 조금 걷다 보면 이렇게 돌계단과 나무계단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힘들어 보인다고요? 작은 금강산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아름다운 절경이 기다리고 있으니 힘을 내어 고고! 구슬땀이 송글송글 맺히니 어느덧 전망대에 도착하네요. 가야산의 절경을 바라보며 우리 잠시 쉬어갈까요? 정말 멋진 풍경이네요. 전망대를 지나니 멋진 암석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암석의 암봉이 유명한 남산, 미어캣 바위, 그리고 왕관바위도 눈에 들어옵니다. 어설픈 끼워 맞추기가 아니라 정말 왕관과 빼꼼 눈치 보는 미어캣 같아 보이는데요. 헉, 저기 왕관바위 아래 공룡바위도 보이네요. 하늘을 향해 쭉 뻗은 많은 암봉들이 산을 뒤덮고 있지만 위협적인 느낌은 전혀 없는데요. 수석 전시장에서 수석을 구경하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이쯤 되니 정상부에 위치한 기암괴석들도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열심히 걷다 보니 정상이 다가오는 게 직감적으로 느껴지면서 오늘의 목표인 남산 제일봉에 도착했습니다. 같은 초록색이 아닌 이렇게 많은 색감이 담겨 있다니. 여러분, 보이시나요? 도착하니 요기조기 눈과 사진에 풍경을 담아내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사람에 따라 보는 각도에 따라 각양각색으로 보이는 이 바위들을 여기저기서 찍어도 보고 저 멀리 보이는 해인사와 가야산도 눈에 담아봅니다.
잠시 저와 함께 절경을 감상해 보실까요? 정상에 왔으면 이 정상석에서 인증샷 꼭 남겨야겠죠? 천천히 둘러본 뒤 저희는 아름다운 기억을 가지고 이제 하산하려 하는데요. 치인 주차장까지는 삼 킬로미터로, 내려가는 길은 계곡 따라 물소리를 들으면서 편안하게 내려왔습니다. 고진감래인데요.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순탄하다니. 여러분 너무 좋다, 그죠? 치인 주차장이라고 적힌 표지판에서 다리를 지나면 넓은 길이 나오기 시작하고 돼지골 탐방지원센터가 나오는데요. 해인 관광호텔을 지나면 상가들, 시외버스터미널, 치인 주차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호텔이나 주차장에서 택시를 부를 수도 있고 거리도 멀지 않아 적은 요금으로 청량사까지 데려다주니 원점으로 돌아가고 싶으신 분들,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산행을 계획해보세요. 가까운 곳에 계곡을 따라 걷는 가야산 소리길이라는 또 하나의 명소도 함께 많이 가시는데요. 에너지가 남아있으신 분들은 함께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한 청량동에서 출발해 돼지골로 도착하는 코스를 반대 방향으로 산행하시면 수월하게 남산제일봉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힘든 코스를 원하시면 청량동에서 출발하시고 편한 코스를 원하시면 돼지골에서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체력대로 취향대로 코스를 잡아보세요. 저 같은 초보 등산인들도 충분히 멋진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이번 코스. 여러분도 영상을 통해 먼저 경험하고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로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